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는데 하나님이 옵션 사지선다 중에 골라 그랬더니 고른 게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맡겠습니다 해서는 전염병, 이렇게 해서는 죽은 사람의 수가 몇만이다, 뭐 이렇게 우리 사무엘 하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 우리 시각으로는 <laughs> 이건 말이 안 돼요. 지 맞아야지. 왜 지는 안 맞고 다윗이 거기서 병 안 걸리잖아요. 다윗은 안 걸리고 무슨 뭐 백성들이 막 몇만이 걸려버리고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건 뭐 이런 게 다 있어 싶은 생각이 들죠. 그러면 뭔가요? 아, 이 본문은 신학적인 본문이구나. 저는 그렇게 풀어갈 수밖에 없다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 본문에서의 취지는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이 고대 이스라엘은 전염병 이런 것이 하나님의 치시는 손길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렇다고 오늘날의 코로나가 하나님의 치시는 손길이냐? 그런 식으로 우리가 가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그 수천 년 전, 이천 몇백 년 전의 다윗 시대가 아니라 지금 21세기의 시대를 우리가 과학기술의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전혀 그렇게 막 1대1 대응을 시켜서는 안 되지요. 다만 사무엘하에서 다윗의 이런 내용들을 볼 때, 아, 그렇구나, 이 다윗이 하나님의 손에 이거를 생각했던 것이 있구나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저는 당연히 생각할 게 하나님은 불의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그렇게는 안 할 거잖아요. 우리도 그 한 사람 잘못했다고 가족들 다 죽여버리고 우리 안 그럴 거잖아요. 우리조차도 그런 식을 안 하는데 그럼 하나님이 하물며 뭐 너무 당연한 이야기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가 사무엘 하라는 책을 너무 진지하게 생각을 해서 하나님이 받아 적게 하신 책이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이런 오해들이 자꾸 생겨요. 그럼 하나님이 다 이렇게 쓰게 하신 책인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구나 뭐 이런 거지만 사무엘하나 사무엘상이나 이스라엘의 역사 속의 어떤 시점에 다 이런 책들이 바벨론 포로기 때 쓰여, 바벨론 포로기의 전반기에 우리 지금과 같은 사무엘 상하가 지금 형태로 완성이 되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 계속 사무엘 상하도 그렇고 열왕기 상하도 그렇고 계속 말하는 게 잘못된 모습들이에요. 다윗의 잘못된 모습, 어리석은 모습들 계속 그런 거, 왜 그렇게 말하나? 그걸 통해 왜 참상이 왔는지를 설명하고 싶은, 이거를 과거에 대한 비판적 반성, 그래서 다윗을 사정없이 까버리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게 사무엘 상하나 열왕기 상하를 누군가가 쓸 때 목적이, 이 사람이 막 기도 겁나 세게 하다 하나님께 받았어 이런 식이 아니라 뭐 그랬을 수도 있지만 하여튼 이 포로기를 살아가던 백성들에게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이 과거에 대한 비판적인 반성. 그래서 여기는 비판적인 이야기 천지입니다. 근데 비판 자체가 대안입니다. 이렇게 해서 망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독자들은 그럼 이거와는 다른 길을 걸어갈 때 살 길이 있겠구나. 그래서 포로기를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왜 포로되었는지를 설명하고, 그래서 국력 강화, 이딴 거에 힘쓰지 않게, 더 강한 군대의 양성, 이딴 거에 힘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로 서는 것, 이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걸 말하기 위해서 과거를 격렬하게 비판하는 거고, 백성이 7만이 죽었다라는 것도 이 열왕기 상하, 사무엘 상하를 쓰는 저자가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있지요. 우리 성경에 숫자들에는 과장적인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 과장적인 표현들을 액면가라고 해서는 안 돼요. 우리 지금도 주일날 교회에서 막 과장들이 있잖아요. 그 소식을 듣고 놀란 사람의 수가 부지기수입니다. 개뻥입니다. 부지기수는 얼마나 많은지 수를 셀 수가 없을 지만 우리 안 그래요. 다 셀 수 있어요. 그렇지만 부지기수에서 무수한 사람들이 그럴 때마다 들으면서 무수? 우와, 몇 명이길래 몇 명 안 돼요. 근데 우리 그렇지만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오늘날에도 그렇고 수는 과장이 있습니다. 그러니 거기 죽은 백성의 수가 제 기억에 뭐 7만? 하여튼 만일 7만이라면 더더욱이 상징, 숫자 7은 특별한 숫자니까요. 그러니 이런 것들은 액면가 숫자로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인 걸 거고, 당연히 그 다음 전제는 나도 역시 그렇게 안 하는 존재라는 걸 생각하면 하나님은 까닭 없이 사람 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걸 전 당연히 신뢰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7만이라는 숫자의 액면가 때문에 저는 고민할 거는 없지 않을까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 글의 성격이 신학적인 글이라는 것, 역사책이 아니라 신학적인 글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그렇다고 그 7만을 다 개무시하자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문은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줘요. 이거를 글자 그대로 믿는다고 믿음이 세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죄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돌아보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면 나 한 사람의 죄가 나로 끝나지 않는다요. 집에 아버지의 죄는 아버지로 끝나지 않고 확산되는 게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목사의 죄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당연히 그런 것도 우리로 하여금 돌아보게 하는 것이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도자의 죄와 백성의 죄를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사실은 하나님은 그렇게 지도자 때문에 백성을 무고하게 죽이지 않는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근데 역으로 백성들의 죄 때문에 지도자는 죽어요. 그게 누군가요? 예수님이죠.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이신 예수께서는 죽으셨지요. 사실은 누구 잘못 때문에 나머지 다 죽이기는 하나님은 안 하시지만 정작 하나님은 백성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신 것은 행하셨다라는 것. 이게 사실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점이죠.